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What's in my bag을 진행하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버클을 풀어주고요. 그 다음에 가방을 열어줍니다. 제일 먼저 볼펜인데요. 이건 제가 템플스테이 가서 받은 볼펜이에요. 그 다음에 물티슈입니다. 맨날 엄마가 물티슈는 기본으로 챙겨야 된다 이렇게 해서 챙겼고요. 그 다음에는 미니 파우치입니다. 이렇게 앞면에는 지폐랑 동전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지퍼를 열면 제가 유용하게 들고 다니는 걸 넣고 있는데 제일 먼저 립밤이에요. 이거는 색깔이 있는 립밤이어서 편리하고요. 네, 이거 인공 눈물인데 제 자리가 히터 바로 밑에여서 필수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미니 핸드크림이에요. 조금해서 넣기 좋아요. 다음은 머리끈. 그 다음은 밴드고요. 그 다음은 머리빗입니다. 이렇게 스슥 빗어주기 좋아요. 다음은 마스크예요. 제가 출퇴근을 지하철을 타고 다니기 때문에 필수입니다. 그 다음에는 언제 쓰일지 모르는 치실. 이렇게 파우치는 끝이고요. 안에 보면은 하리보가 있습니다. 하리보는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하리보 하나 드릴까요? 이렇게 하고 flirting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는 귀여운 인형 두 마리입니다. 이렇게 두 개고요. 엄청 부드러워요. 이거를 만지면서 힐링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추가적인 건 없고요. 안에 기본 미니 포켓이 있는데 그 포켓 안에는 신분증이랑 명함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끝입니다. 안녕. 바이.